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포동포동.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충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진화 않겠죠? 이걸 못 보네요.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진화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 동맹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적이 예상보다 강하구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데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몬의 하수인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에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정신 똑.
똑바로 차리세요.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창조적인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아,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울라르 에너지의 절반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천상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아군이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 보고만 있나요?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똑바로 차리세요. 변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보급품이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천상석들이 거의 다 과부하됐습니다. 어서 천상석을 활성화하십시오. 안 그러면 우리 모두 폭발 속에서 최후를 맞이할 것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보급품 동맹이 공격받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목표를 확보했습니다.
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제재!